윤석열 대통령은 문재인 이 기입니다. 다음 대권은 이재명이 쟁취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 어림없습니다. 그 기득권 세력의 꿈은 오로지 일본식 의원 내각제입니다. 홍 회장이 윤 총장과 했던 약속이 있어요. 이 년 반만 해라. 그리고 내려와라. 제왕적 대통령제를 끝내고 의원 중심의 내각제를 하겠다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신정연설에 발표를 하면 훗날 보장했다는 안전보장 약속을 했었습니다. 감옥이 아니면 대권이라는 테러가 없었던 윤 총장 부부 입장에서는 그 약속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. 가만히 보세요. 이천이십삼 년까지만 해도 제이티비씨 손석희 그룹 싹 다 모가지 날라갔습니다. 엄청난 직원들이 해고됐어요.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만 해도 윤석열에 대한 수사무마 의혹을 제기한 제이티비씨가 왜곡 보도를 했다고 사과하는 정국까지 벌였습니다. 그런데 요즘 어떻습니까? 뉴스를 보면 제일 먼저 보도하는 게 윤석열 팀에서 보도가 제일 먼저입니다. 그걸 누가 지시하고 있다고 생각합니까? 약속을 깬 거예요. 윤석열과 김 여사가 약속을 깨버려서 홍 회장이 야망하던 겁니다. 이제 보세요. 본격적으로 개헌을 얘기하는 세력들, 국회의원들이 생겨날 겁니다. 그게 그들의 꿈이거든요.